그러면서 이 보고서는 상당히 좀 무섭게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전 그린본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올 상반기에 상당히 성공적으로 발행했다고 해서 화제가 되었어요. 한전에서 5억 달러, 우리 돈으로 5,500억 원 규모로 녹색 채권 발행을 해서 화제가 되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미국 에너지 경제 재무분석연구소 IEEFA 이곳에서 한전의 그린본드가 ESG 시장에 기대에 못 미쳤다라는 보고서를 냈어요. 어떤 내용인지 한번 봤더니 아주 흥미로운 내용이 있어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공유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말씀을 나누려고 그래요. 그린본드는 녹색 채권이라고 그래가지고 ESG 채권 중에 하나인데 주로 친환경 프로젝트에 투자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 발행되는 채권이거든요. 이번에 이제 한전에서 했던 그 그린본드가 5억 달러를 모았는데 발행 금리가 5년 만기 1.188%, 우리나라 그 은행이나 기업이 발행했던 글로벌 달러 채권 5년물 중에서는 거의 역대 최저금리 수준이었대요. 왜냐하면 그 모집액의 10배가 넘는 돈인 한 52억 달러 정도가 모여가지고 원래 제시했던 금액보다 더 금리가 더 낮아졌다라고 하거든요. 수치로만 보면 되게 성공적이잖아요. 그래서 한전은 이 자금을 가지고 국내외 신재생 에너지 사업이라든지 에너지 설비 확충이라든지 이런 에너지 효율화 사업, 여러 가지 이런 녹색 프로젝트에 사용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그런데 연구소의 분석은 좀 달랐어요. ESG 투자를 이끄는 주요 투자자들이 사실상 외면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돈이 그럼 많이 몰린 이유는 뭐냐면 ESG 투자가 지금 막 엄청 세계적인 붐이기 때문에 돈이 많이 몰린 거지, 실제로 주요 ESG 투자자들을 조금 외면했다라고 하면서 투자자 이제 그래프까지 그려가지고 보여주고, 아주 디테일한 조사는 한전의 녹색 채권이 AA 등급이고, 여기하고 뷔나에너지하고, 뷔나에너지는 아태 지역의 태양광 풍력의 최대 기업이라고 하는데 뷔나에너지, 그리고 에온이라고 독일 4대 에너지 기업 중에 하나예요. 에온이라고 하는 요 두 개는 BBB 등급인데 요 세 가지 똑같은 녹색 채권을 가지고 구조를 완전히 샅샅이 뜯어봤더라고요. 그래서 네 가지 점에서 한전이 부족한 점을 이야기를 해놨어요. 첫 번째, 수익금 사용 부분인데요. 이 수익금 사용을 세 개 다 친환경 프로젝트에 하겠다. 재생에너지 사용 확대라든지 여기에는 다 똑같대요. 그런데 한전은 이 프로젝트에 그걸 어떤 기준으로 심사할 것인지에 대한 기준을 명확하게 해놓지 않았는데, 뷔나에너지 같은 경우는 국제기후채권기구의 기준에 따라서 하겠다라고 밝히고 있고, 에온 같은 경우는 유럽이나 국제의 환경사회 표준이 있으니까 그거에 맞춰서 하겠다라고 기준이 있느냐 없느냐가 다르다. 두 번째는 뭐냐면 프로젝트 선정 과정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어떤 전문성과 투명성, 이 부분을 지적을 했는데, 한전의 경우는 재무부서, 기획부서, 여러 가지 기타 관련 부서에서 이 프로젝트를 평가를 하고 선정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나머지 두 곳은 조금 달랐어요. 뷔나에너지 같은 경우는 투자위원회가 있어가지고 이 투자위원회에서 환경에 대한 영향 분석, 재무 모델링 같은 걸 해가지고 실제로 타당한지에 대한 프로젝트를 선정을 하고, 이게 다가 아니라 투자위원회에서 선정된 것을 지속가능성위원회에서 최종 선정을 한다고 해요. 이 지속가능성위원회는 운영부서, ESG 부서, 그리고 재무부서 이 세 개의 부서의 고위급 임원이 구성이 되어 있고, 어떤 프로젝트가 적격한지 아닌지에 대한 그 여부를 결정할 때는 이 세 부서의 만장일치가 있어야 투자를 하는 걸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독일 이온 같은 경우는요, 각 그 기업의 지속가능성 부서하고 재무부서가 프로젝트를 이제 발굴하고 이런 부분에는 한전이랑 비슷한데, 여기도 최종 선정하는 거는 그린본드 위원회가 따로 있다고 해요. 여기에서 최종 프로젝트를 선정을 한다고 합니다. 위원회는 전문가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 최소 1회 정도 회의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를 선정하는 과정에서의 전문성이나 투명성을 한전의 그린본드 녹색 채권은 좀 약하지 않느냐라는 지적인 거고요. 세 번째가 이제 수익금 관리 부분이에요. 이 돈을 한전의 경우는 재무부서가 담당을 한다. 그리고 이 순수익금 같은 경우는 재무부서 포트폴리오 안에 예치가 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뷔나에너지 같은 경우는 아까 말했던 지속가능성 위원회가 그대로 관리도 하고 보고에 대한 감독도 담당을 하고, 이 수익금이 전용 그 그린 금융 계정에서 예치를 해서 관리를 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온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는 안 나와 있는데 어쨌든 전사적인 기획 통제 시스템에 의해서 운영이 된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 보고서에서는 그럼 이 수익금이 그냥 일반 재무부서 포트폴리오에 같이 섞여가지고 관리가 되면 이 친환경 프로젝트가 어떻게 쓰이고 있는지에 대해서 어떻게 추적할 수 있느냐 라고 문제 제기를 하는 거죠. 마지막입니다. 이 녹색 채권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이 잘 쓰였는지 안 쓰였는지 이제 보고를 하잖아요. 세 곳 다 수익금이 제대로 된 그린 프로젝트에 제대로 배분될 때까지 잘 쓰였는지 매년 수익에 대한 배분에 대한 영향 보고서를 작성을 하는데요. 셋 다 1년마다 보고서를 작성하는 건 똑같은데, 한전의 경우는 이 보고서가 맞는지 안 맞는지를 검증을 할 수 있는 제3자 감사가 없다고 해요. 근데 뷔나에너지나 에온 같은 경우는 독립적인 제3자에 의해서 매년 감사를 받는다고 하니까 이 부분이 또 다르다라는 겁니다. 이렇게까지 까다롭게 해외 연구소에서 녹색 채권을 완전히 다 뒤집어서 살펴보는 걸 보고 저도 깜짝 놀랐는데요. 연구소에서는 실제로 이 ESG 투자를 하는 투자자들은 상당히 까다롭게 본다. 지금 이 한전에서 내놓은 녹색 채권의 경우는 어떤 것을 선정하는 기준이 부족하고, 만약에 어떤 부서에서 재무부서나 기획부서 이런 데서 프로젝트를 선정한다면 이 부서 담당자들이 과연 어떤 이런 녹색 관련 투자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밝혀야 될 것이고, 프로젝트 선정이라든지 이런 부분 이후에 수익금 관리라든지 회사 다른 자금하고 또 어떻게 분리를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한 설명이 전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사실 한전이 올해 정말 해외 투자자들로부터 많은 문제 제기를 받았잖아요. 해외 석탄 발전 때문에. 올해 블랙락, 영국 성공회, 재무위원회 이런 데서도 공개적으로 계속 해외 석탄 발전하지 말라고 이제 편지도 받고, 그래서 한전에서는 5월에 녹색 채권을 발행을 했는데 6월 말에 인도네시아나 10월에 또 베트남 해외 석탄 발전 투자를 이 부분은 사실 투자 철회하기 어렵다. 그래서 여기까지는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나서 또 비난이 쇄도해오자 10월 말에 한전이 발표를 했잖아요. 더 이상의 해외 석탄 발전은 없다. 이제 문재인 대통령도 2050년 탄소 중립을 선언을 하면서 더 이상의 해외 석탄 발전은 없다라고 선언을 했는데, 이 연구소의 팀장은 그러는 거죠. 특히 해외 ESG 투자자들의 경우 한쪽에서는 신규 석탄 발전을 계속하면서 또 한쪽에서는 그린 프로젝트를 내세우는 기업의 경우는 투자를 받기가 좀 어렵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 보고서는 상당히 좀 무섭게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요. 한전의 첫 수익금 배분 및 영향 보고서가 내년 중순쯤에 나올 텐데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한 가지 확실한 점은 내년에 발간될 보고서가 그린본드 투자자들에게 한전의 명성을 쌓을 수도 있고 무너뜨릴 수 있는 보고서라는 점이다 라고 이렇게 보고서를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해외에 지금 ESG 투자나 기후변화에 관련된 석탄발전 금지를 이제 요구하는 이런 흐름들이 계속 되면서 해외 지분이 많은 기업들의 경우는 투자자의 압박, 연구소에서 이런 자료까지 기업의 상당히 부정적인 보도자료를 내서 비판을 하는 이런 상황들에 이제 조금씩 조금씩 계속 노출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기업들도 제가 계속 얘기하지만 이런 부분에 대한 대응이 많이 필요하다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